안녕하세요. 수학원진대 친구들, 피타고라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방정식의 활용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우리가 배운 방정식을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사용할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가 바로 방정식의 활용인데요. 자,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둘에게 똑같이 주세요 라고 나왔어요. 자, 사탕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자, 두 친구가 있으니까 한 개씩 한 개씩 나눠주면 되겠죠. 이렇게 똑같이 나눠주는 것이 아주 쉬울 때도 있지만요. 복잡하게 나왔을 때 어떻게 나누어줘야지만 정확히 나눠주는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같이 공부해 볼 그럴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정식을 활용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개념의 기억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자, 방정식의 활용 푸는 순서가 있어요. 첫 번째는 구하려고 하는 것을 일단 알아봐야 됩니다. 무엇을 원하는 것이. 두 번째, 구하려고 하는 것을 x라고 하고 문제의 뜻에 맞도록 식을 만듭니다인데요. 아, 이 과정이 이제 우리 친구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과정이겠죠. 그쵸? 어떤 식을 만들 때 뭐 공식을 이용해야 될 수도 있고 또 뭐 도형에 나오면 도형의 공식을 이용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자, 그 다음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x의 값을 구해줍니다. 그 다음에 방정식을 해결합니다. 그랬을 때 마지막에 방정식 해결한다라는 것은 나온 답이 이게 몇 개인지, 뭐 몇 그램인지, 그죠? 몇 번인지 정확하게 답을 끝에 그 단위라고 하긴 뭐하겠지만 약속이 있잖아요. 그죠? 물건의 개수가 몇 개인가요? 그러면 몇 개라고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그 개자를 빼먹어요. 그냥 숫자만 갖다 달랑 쓰는데, 그러면 나중에 그렇죠. 서술형에서 우리가 틀려도 할 말 없는 겁니다. 그렇죠? 예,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민호는 자, 운동용품점에서 축구공 2개와 35,000원짜리 축구화 한 켤레를 사고 43,000원을 지불하였습니다. 축구공 한 개의 값은 얼마인지 알아봅시다 이랬어요. 굉장히 문제가 어렵죠. 자, 이렇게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 순서대로 풀어달라는 겁니다. 근데 구하려고 하는 것이 뭐예요 지금? 그렇죠. 축구공 한 개의 값이 얼마인지 알아보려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구하라는 것을 x라 하고 문제 뜻에 맞도록 식을 세워라 그랬을 때 축구공 몇 개 샀어요? 2개. 그러니까 한 개 가격이 얼마인지 몰라도 x 거기 2개 샀고 그 다음에 35,000원짜리 축구화 하나 사서 43,000원이 됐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x의 값을 구했을 때 x를 구했더니 얼마가 나왔다 이거예요? 4,000원이 나왔다 이 얘기. 축구공 한 개가 4,000원이었다 이 얘기죠. 그래서 해결합니다에 어떻게 썼어요? 축구공 한 개의 값은 4,000원입니다 라고 정확하게 끝에 써주셔야 됩니다. 그죠? 네, 꼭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방정식을 다 풀었을 때 의외로 단원평가에서 많이 틀려오는 친구들을 봅니다. 왜? 그렇죠. 덜렁대고 마지막에 정확하게 쓰지 않았어요. 그럴 땐 1점씩 감점해서 100점이었는데 95점 맞았어요 하는 친구도 굉장히 많이 있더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정리하기 가보겠습니다. 정리하기에 도착했습니다. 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을 x라고 하고 문제의 뜻에 맞도록 방정식을 만든 후에 그 방정식을 풀어서 x의 값을 구한다. 순서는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산 순서에 알맞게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방정식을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네, 우리가 원래 계산 순서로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나왔을 때 곱하기, 나누기 먼저 풀죠. 근데 방정식에서는 유심히 쳐다보면 그렇죠. 더하기, 빼기 쪽을 먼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고 마지막에 x 앞에 있는 친구로 나눠주는, 그죠? 그 역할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아, 이 방정식은 반대로 푸는 거구나라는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등식의 성질에 맞게 풀자라고 했을 때 어떤 것을 먼저 풀어야 되는지 계산 순서를 미리 정하는 것도 중요한 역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풀이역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자, 문제풀이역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문제. 민정이는 어머니 심부름으로 2,500원짜리 채소 한 봉지와 4,000원짜리 오렌지를 몇 개 사고 4,500원을 지불했어요. 자, 민정이가 산 오렌지는 몇 개일까요? 했는데요. 그러면 자, 2,500원에다가 400원짜리 몇 개 사면 4,500원이 될까요? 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선 뭐 해줘야 돼요? 그렇죠. 400 곱하기 x만 남길 거예요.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이에요? 2,500원을 양쪽에서 빼줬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그럼 4,500에서 2,500원을 빼줬다는 뜻이고요. 그러면 400 곱하기 x는 얼마가 돼요? 2,000, 네, 2,000원이 됐어요. 자, 그러면 양쪽을 400으로 어떻게 준다? 나누어 준다. 자, 나누어 준다는 표현을 이렇게 밑에다가 그렇죠. 분모로 써서 이렇게 약분을 해줘도 되겠죠. 그쵸? 네, 그러면 바로 x만 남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쪽도 400 이렇게 나누면 얼마 돼요? 1이고 5 되나요? 그죠? 4, 5, 20이니까 5. 자, 이렇게 해서 답을 그냥 써버려요. 그러면 틀린단 말이에요. 왜요? 그죠? 몇 개일까요? 했으니까 답을 뭐라고 써줘야 돼요? 그렇죠. 5개입니다. 라고 정확하게 개수로 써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음. 자, 음료수가 한 상자에 4병씩 몇 줄로 들어있어요. 자, 5상자에 들어있는 <clears throat> 음료수가 모두 120개라면 한 상자에 몇 줄씩 들어있을까요? 그랬는데요. 일단 4병씩 몇 줄이 들어있고요. 그런 애가 5상자가 있을 때 우린 그것이 120개다라고 볼 수 있군요. 그렇다면 곱하기를 먼저 해도 되고요. 아니면 자, 5로 양쪽을 나눠보죠. 그럼 얼마요? 5, 20, 5, 4, 20이죠. 그렇죠. 그렇다면 또 양쪽을 얼마로? 4로 나눠줄 수 있어요. 그렇죠. 자, 이쪽 약분해서 1, 2 쓰는 거 꼭 써주시고요. 2라고 6 됐어요. 그래서 x가 6 나왔습니다. 그럼 이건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구하려는 x가 뭐였어요? 네? 그렇죠. 몇 줄로 들어서 있는지 그 몇 줄이죠. 그러니까 x가 6 나왔을 때 답을 뭐라고 써줘야 돼요? 그렇죠. 6줄이라고 정확하게 적어주셔야 됩니다. 그죠? 그냥 6만 쓰면 안 되는 거예요. 결국 방정식에서 우리 친구들이 계산은 정말 잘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죠. 그 계산을 하고 난 결과 마무리를 잘 해줘야 됩니다. 그죠? 이게 말 그대로 6이 나왔을 때 이게 6줄인지 6개인지 빨리 써 그러면 6개로 쓰는 친구들 정말 많이 봤어요. 내가 구하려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방정식에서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